오빠 잘 찍어.
안녕, 해피 입니다.
안녕, 짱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해피 짱미. 여러분, 오늘은 저희들이 이렇게 방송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저희들이 오늘은 뭐가 한 컨텐츠가 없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집 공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카메라맨 따라오세요.
자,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저희 방입니다. 2층이죠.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2층 거실입니다.
저희는 숙제하는 중이라서 엉망이.
아, 이 바닥을 찍으시면 안 돼요. 자, 이쪽에 보시면 2층 화장실 좁게 돼 있고요.
휴대하는 중이라서 엉망이네요.
화장실 이렇게 좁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자, 저희가 방금 목욕해가지고 일로 오세요, 여러분.
나 찍지 마, 나 찍지 마.
자, 그럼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1층으로 내려가면 여기가 1층 계단, 여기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하고
멀리 멀리 조금 멀리. 자, 여기는 할머니 방입니다. 저희 할머니가 침대 딱딱한 데에서 못 자가지고 이렇게 쿠션을 이렇게 빌렸습니다.
할머니 방입니다. 여기 침대 있고요. 여기 보면 여기도 장롱
여쭤볼까요? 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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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스.
있고요.
장롱.
여기도 다 장롱입니다.
여기 벽에도 다 장롱이에요. 엄청 커요.
여기는 저희 동생 옷하고 여기는 저랑 동갑인 친구 옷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럼 가보도록 하죠. 자, 두 번째 방. 자, 안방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첫 영상이라서 구독 버튼은 못 받을 수도 있는데 시간 나시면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맞다, 좋아요도요.
자, 여러분, 근데 지금 목소리 낸 친구하고 여기 카메라 대고 있는 친구가 궁금하시죠? 자, 카메라맨 한번 주시죠. 네, 이분은 야구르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말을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쿠르트입니다.
이분은 핑크님이세요.
안녕하세요. 핑크입니다. 자, 여러분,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역시나 큰 침대가 있어야겠죠?
자, 지금부터 댄스 타임.
여기 베개 하양이도 있어요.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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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잠시만. 1편 끝났어.
그래?
끝났어?
응.
아, 자, 야, 그럼 다시 찍자. 우리 좀 더 짧게 해야 될 것 같아.
아, 하고
한번 봐보자.
있었어.
그래?
자, 여러분 여기 창문 있고요.
<laughs>
아, 여러분, 아까 저희들이 좀 이상한 말을 했는데 이게 좀 처음 찍는 거라서
좀 익숙하지가 않아요.
맞아요. 그런 것도 좀 이해해주세요. 저희.
저희가 유튜브에 나오고 싶어가지고 좀 연기도 많이 하면서 했는데요. 이렇게 꿈이 이루어지네요.
<laughs> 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여기 보자.